아, 금어기 전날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이곳은 단양입니다. 드디어 저의 주 활동 무대이기도 하고, 아, 쏘가리 메카라가 불리는 한 남한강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비가 안 와서 정말 메말라 있습니다. 지금 이곳은 물이 원래 차 있는 상태입니다. 수중보 때문에 물이 차 있고 바로 위에 하덕천이 천여울인데 여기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위에 있습니다. 천여울 쪽에 사람이 원체 많아서 진입하기가 좀 불가하고 거기서 좀 내려와서 도담삼봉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약간 유속이 많지 않고 아주 매우 좀 미약하긴 한데 그래도 조금 살아 있습니다. 유속이 이쪽은. 그래서 어, 녀석들을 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확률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비가 정말 한번 와야 됩니다. 이 상태로 가면 녀석들이 여울로 올라가지 못합니다. 점점 수심이 낮기 때문에 여울을 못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 물이 뒤집히면서 많이 내려가 줘야지 녀석들도 상류 쪽으로 많이 올라가서 산란도 할 텐데 지금 걱정입니다. 오늘은 녀석들과 만날 수 있는 그곳 도담삼봉 아래쪽에 아주 작은 물골 지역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야, 왜 힘쓰지? 어, 빠졌어! 아, 미치겠다, 진짜. 힘썼는데, 와. 수심이 많이 낮네. 일단 가대교 위쪽은 금어기니까 거기는. 여긴 댐 지역이기 때문에 그나마 오늘까지 낚시를 할 수 있는 거고, 그 위로는 다 금어기입니다. 강원도권 일대 충청도 전부 다 금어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굉장히 제한적이죠. 어서부터 가대교까지 뭐 차로 오 분 거리도 안 되는데. 여기는 그래도, 아, 아래쪽에 물이 차 있는데 이거 물이 흐름이 없습니다. 밑에 쪽으로 가면. 그나마 여기는 좀 유속이 약간 있는데 딱 들어오는 길목이잖아요. 이제 아래쪽에서 산란을 하기 위해 하덕천까지 갈 수 있는 길목이에요. 앞에 섬이 있고 두 갈래인데 건너편 하냐 여기 하냐, 이것도 굉장히 좀 고민을 했죠. 건너편도 나옵니다. 건너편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둘 다 나오는데, 건너편 진입하려면 자전거 도로이기 때문에 한참 대고 저까지 걸어가야 돼요. 그래서 진입이 조금 까다로웠어요. 근데 여기도 지금 유람선 떠다니는 것 때문에 이게 유람선이 없어져야 돼요. 이게 잔잔하고 이제 좀 조용해야지 붙는데 지금은 외부적인 게 뭐 pressure들이 엄청 많죠. 저렇게 뭐 계속 뭐 보트들 당기고 하니까 지금은 잘 안 되고 여섯 시 한 사십 분부터 시작해서 여덟 시까지 딱 그 한 시간 한 반 사이에 아주 짧게 한두 번 옵니다. 한 번. 그거 보고 들어온 거죠. 이 상태로 비가 안 오면 정말 상류 쪽에 쏘가리 한 개도 없을 거예요. 너무 없어요. 너무 없어. 유속이 없으면 유속이 어느 정도 가는 데서 무릎 아래쪽에 호박돌이 즐비한 그런 shallow권의 녀석들이 이제 보통 산란을 시작하는데 산란터 형성이 안 되죠. 물이 없으면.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. 아예. 그냥 이 상태로 여울까지 안 가고 산란을 해버리는 수도 많아요. 물이 많아야지 올라가는데 여기가 원래 잔여울이 있었던 제요. 옛날에는 저게 여울이 있어갖고 바닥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, 큰 돌은 없어요. 솔직히 큰 돌 없는데 군데군데 깊은 데가 있어요. 물골 지형이 아주 정확하게 형성되어 있어요. 가운데쯤에. 그래서 이제 이 라인을 타고 저쪽 편에는 반대편 섬 건너편 쪽으로는 바닥이 좋아요. 물도 깊고. 그런데 유속이 없으니까 애들이 글로 안 타요. 쏘가리는 물의 흐름이 많은 곳으로 타요. 항상. 둘 중에 하나는 물이 죽었고, 또 죽었다고 표현하잖아요. 물이 안 가면. 죽었고 여기 살아있다. 즉 물의 흐름이 있다. 그러면 흐름이 있는 쪽으로 탄단 말이에요. 그래서 확률상 이쪽이 조금 더 잘 나와요. 여기는 굳이 제가 보통 시작할 때 sinking 타입을 꼭 먼저 시작하는데 여기는 그냥 바로 floating 씁니다. 그냥 바닥을 다 아니까. 여기 뭐 뭐가 있는 것까지 대략적으로 제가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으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floating 타입이나 서스펜 타입으로 일 미터 건 정도만 딱 들어가게 해주면, 아, 깊은 데가 미터 오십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음, 웬만한 턱들은 다 느껴집니다. 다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바로 공격적으로 들어가죠. 붉은 계열의 minnow 색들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. 주간에는. 물론 야간에는 조금 더 다를 수 있는데 이 컬러 초이스가 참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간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적정 수심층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떤 색깔을 주로 반응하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탁도도 안 좋죠. 다만, 나, 단양 쪽, 이쪽 남한강 일대가 원래 탁도가 굉장히 좋은 곳인데 탁도가 비가 안 와서 이게 서강 쪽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좀 안 좋고, 동강은 그나마도 조금 맑은데 거기도 비가 안 와서 밑에 이제 청태들, 부유물들이 이제 뜨니까 수온이 올라가면서 탁도가 매우 안 좋아요. 전국적으로 지금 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합니다. 지금 전국 강계가 전부 다 비가 안 와서 다 난리예요. 여울에서 낚시하다 보면 산란을 하는 시간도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시간대에 산란 안 합니다. 새벽에 하든가 정말 열한 시 넘어서 합니다. 보통 이제 산란터라는 데가 있는데 그런 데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갑자기 새벽에 새카매요. 그 주위가 갑자기 그 암수가 이제 막 떼거지로 들어오면 그때 새벽에 아주 조용할 때 그때 산란해요.
여울 탈 때도 마찬가지예요. 굉장히 이른 새벽이나 밤 늦게 여울을 타는데 정말 조용해야 된다. 이렇게 막 외부적으로 이렇게 압박이 심하고 막 그러면 여울도 안 타고 움직이지도 않아요. 돌 밑에 탁 숨어 있습니다. 끝까지 숨어 있어요. 그러다 여섯 시 넘어서 이건 피딩 타임, 어차피 먹이 활동 시간이잖아요. 본능적으로 먹이 활동 시간이 되면 그 잠깐 먹이 활동만 합니다. 대신에 위치를 이동하진 않는다는 거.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. 자기 활동 지역 안에서만 잠깐 먹이 활동하고 잠깐 그 자리에 들어와 있어요, 다시. 그리고 새벽에 됐을 때, 어, 어느 정도 수온이 맞아야 되죠. 물의 수량도 맞아야 되고, 딱 그러면 이제 암놈이 먼저 딱 출발하면 숫놈이 뒤에 딱 따라붙어서 여울 쪽으로 산란을 위해서 이제 이동하는 게 이제 본능이죠, 본능. 이 시간대는 움직이는 녀석들은 못 잡고 가-, 어젯밤에 올라왔던 녀석들이 이제 먹이 활동하는 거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시간이 한 여섯 시 한 일, 이십 분부터 한 여덟 시 사이, 한 시간 반 정도 딱. 그때 못 잡으면 오늘 꽝이다 이거죠. 아, 잡아야지 빨리. 열심히 영혼을 듬뿍 넣어서, 자, 영혼을 듬뿍 넣으면 이렇게 한 마리가 나온다는 거. 영혼을 넣으면 나옵니다. 자, 제가 그랬죠. 영혼을 듬뿍 넣어줘야 된다고. 아. 야, 왜 힘쓰지? 어, 빨렸어. 아, 미치겠다, 진짜. 힘썼는데, 와. 몇 마리 없는 거 중에 하나 잡은 거. 아, 근데 힘을 쓰더라고, 꽤. 우두둑 우두둑 거리면서. 아, 기본 사이즈 이상은 됐습니다. 이거, 아, 이거 못 보여줘서 로드에 휘는 각도만 봐도 알 텐데.
아, 근데 확실히 지금 보니까 입질이 약하네요.
음, 엄청 예, 그렇죠. 제가 이렇게 팍 하고 오지 않는다고. 어떻게 온다고? 툭, 이렇게 온다고. 그래서 진짜 툭 하고 들어와서. 그래서 바로 한 일, 이 초 안에 캐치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사이즈가 예측이 안 됩니다. 랜딩을 한 사, 오 초 정도 하다 보면, 아, 처박는구나. 그러면, 아, 이 정도 사이즈 되겠다. 이렇게 예측할 수 있고, 처음에는 이렇게 화이팅 있게 먹이 활동을 빵빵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지금은 거의 삼십 정도는 됐죠. 물론 그 정도 됐습니다. 중간에 힘쓰는 것 자체가 틀렸으니까 완전히. 어, 왜 이렇게 힘을 쓰지? 라고 말할 정도로 힘을 제법 줬어요. 그러니까 건너편 쪽에서 먹으면 사이즈가 약간 좋습니다. 이렇게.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이건 짤아요. 느낌이 알아요. 틀리거든. 짠 느낌이 나거든. 샤! 또 빠졌어! 이씨!
왜? 바늘이 여섯 개나 있는데? <laughs> 이번에 이거는 한 마리를 쳐줘야 돼, 여기. 배스도 아니고 고기 <laughs> 라이징하는 봤어요? 순간 배스인 줄 알았네요. 와. 이건 한 이십, 한 삼, 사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크진 않았고 작았습니다. 아, 이걸 그때 빠지냐. 야, 이제 뜰채 딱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다, 딱. 어, 오늘은. 그러니까 이게, 빠, 이렇게 미스 바이트를 할 때는 연속적으로도 잘 나고, 그날 종일 좀 많이 나요. 다 그날은 시원하게 안 먹는 거야, 한마디로. 정확하게 바이트를 때리면 앞뒤 바늘 하나만, 여섯 개의 바늘 중에 하나만 제대로 걸리면 절대 빠질 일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사이드에서 제가 좀 jerking 약간 빠르긴 한데 공격적으로 따라오긴 따라오는데 잘 먹질 않고 하다가 뒤에서 쫓아오다가 살짝 데이는 거 있잖아요. 왜. 이렇게 걸리면 다 미스 바이트에 전부 많이 빠집니다, 솔직히. 그런 날은 아, 내 바늘에 문제가 있다기보다 자연적인 어떠한 요건 자체가 이렇게 활성도가 썩 좋지 않다, 이렇게 여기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날은 그냥 까불지 말고 천천히 랜딩해서 웬만하면 뜰채에 담는, 배들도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래도 나올 때는 다 나온다니까, 쏘가리가 이게 식사 시간 되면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근데 그 전에 피딩 전에, 지금 피딩이 아니라고 보는데 피딩 전에 정말 계속 무한반복적으로 이렇게 어, 어필을 계속 해주면 하드 베이트로 녀석들이 모르겠어요. 본능적으로 치는 게 있어요. 본능적으로. 화가 나서 치나? <laughs> 십 미터 왔다 갔다 하면서 자! 이제 슬슬 움직일 시간이 다 돼갑니다. 이제 여섯 시 다 돼가는데 요때부터 이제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. 아, 정말 반사각이 좋아야 돼. 이때는 최대한 녀석들이 아주 호기심이 최대한 유발시켜서 먹이처럼 보이게 만들어줘야 되고, 스테이를 줄 필요도 없지만 줘도 안 됩니다. 솔직히 이게 액션이 커야 돼요. 그러니까 팍팍팍팍팍 이런 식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. 배가 막 까지면서 다트를 그냥 탕탕탕탕탕 이래도 괜찮고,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빨리 해줘야지 녀석들이 공격적으로 따라오지. 그러니까 외부적인 이렇게 pressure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이런 곳들, 도심형 하천들, 지금같이 관광지들, 이런 데들은 굉장히 좀 조용한 데서 낚시하는 거랑 틀리잖아요. 예를 들어 동강이나 정선같이 굉장히 좀 이렇게 잔잔하고 사람이 인적이 없는 데서는 액션을 굉장히 천천히 해도 잘 먹습니다. 근데 이런 데는 일반적인 그냥 액션, retrieve만 갖고는 절대 안 잡혀요. 먹지도 않아요. 제가 딱 이런 표현 한번 했죠. 딱 민어가 앞에 지나가면 <laughs> 그때 그래갖고 먹겠니? 이럴 거예요, 가들이 아마.
이런 압박을 많이 받은 애들은 정말 강하게 움직여. 베이트 피시들이 팍팍팍 움직여주는 것처럼 움직여줘야지 아들이 뒤에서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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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이렇게 따라와요. 따라오는 게 보이거든요. 내가 빨리 움직여야지 아들도 빨리 따라와서 공격적으로 먹지. 그래서 액션이 조금 짧고 강하게 들어가줘야 돼요. 근데 여기서 그냥 일반적인 그냥 뭐 툭툭 치는 그냥 아주 그냥 노멀한 jerking만 툭, 툭 이렇게 좀 스테이 쭉 주잖아요. 먹지도 않습니다. 쳐다도 안 봐요. 짧고 강하게 팡팡팡 움직이는 그 minnow가 진짜 탕, 탕, 탕 이렇게 가야 돼요. 그래야지 옆에 녀석들이 조금 달라붙어요. 뒤에 꼬리 쪽으로. 딱 벌써 다섯 시에 딱 두 방을 때렸다는 얘기는 수심층을 일단 백 퍼센트 맞췄다는 얘기고, 바람이 부니까 캐스팅 거리가 좀 짧아서 문제지. 내려가면서 칠게요. 아이고, 여섯 시 삼십오 분 돼서 나왔는데 사이즈가 아주, 야, 이걸 쏘가리라고 저래야 되나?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? 놓친 게 몇 자인데 그래 잡은 걸 또 이런 걸 잡지? 응? 자, 일단 <laughs> 단양 쏘가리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십 한 오 센티미터? <laughs> 이 자, 삼 자 다 털리고, 아, 미치겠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너편에서 먹으면 약간 사이즈 적고, 지금 제 바로 앞에서 회수하다 먹은 것들이 앞에 호박돌 사이에서 들어오는 것들은 조금 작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롱 캐스팅을 자꾸 하려고 하는 이유도 이런 것들이 앞에 붙어요. 이 시간대 되면은. 자, 이런 거는 일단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아, 저런 거 잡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나는데 진짜. 좀 씨알이 좀 좋았으면 하는데 오늘 거의 원태클이죠. 완전히 그냥 딱 가장 반응이 좋았던 floating 타입으로 딱 일 미터권만 바닥에 살짝살짝 데이는 구간이 있어요. 특히 요 앞쪽으로 오면 잔, 잔자갈이 다다닥 데이는데 먹이 활동하러 오는 거죠. 요 앞으로 잔자갈 쪽으로 베이트 피시들이 많거든요. 밤에 이렇게 보면은 제 앞쪽으로 엄청 많아요. 그거 먹으러 들어오는 건데 바람이 잦아들었기 때문에 지금 딱 잡아내야 되죠. 움직일 겁니다. 이제 분명히 주변에 있던 녀석들 다 피딩 시간에 먹이 활동하러 shallow권으로 붙습니다. 저쪽 편으로 붙든 이쪽 편으로 붙든.
원래 요 시기 때는 한 자리에서 계속 정지해서 녀석들이 움직이는 걸 잡아야 되는데, 이렇게 많은 개체수가 올라온 것 같지 않아요. 정말 낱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워킹을 통해서 바닥이 좀 편편하기 때문에 위험하지도 않아요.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워킹을 좀 하면서 잡으면 조금 더 마리수를 더 할 수 있죠. 자, 하나 더. 자, 이거 놓치면 안 되죠. 자, 이렇게 워킹을 하다 보면 이렇게 정확한 바이트가 아니라 따라오다가 바로 이렇게 걸립니다. 따라오다가. 음, 이런 바이트들이 이제 좀 많다. 정확한 바이트가 안 되고 일명 교통사고 바이트 같은 것들이 납니다. 예, 근처까지 뒤에서 쫓아, 이렇게 액션이 크면 쫓아옵니다. 쫓아오다가 어느, 어, 아주 불규칙한 액션 하나 딱 나와줄 때 그때 공격적으로 딱 바이트를 하죠. 그런데 그때는 못 먹습니다. 원체 어글이 이게 크다 보니까 minnow가 다트를 딱 줬을 때 옆으로 가서 딱 붙어버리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아가미 쪽에 붙습니다. 근데 이렇게 앞뒷바늘 다 걸리면 잘 안 빠지는데, 예를 들어서 등가시 요거 하나만 걸렸었다. 그러면 이건 오다가 빠집니다. 그래서 빠진 경우가 다 이런 식이에요. 약간 운이 좀 필요하죠. 그러니까 저쪽 뒤에서 아마 쫓아와서 먹지 않았나. 이거는 사이즈도 좀 있고 그런 거라서. 채색이 어때요? 어, 움직이는 것들, 어, 움직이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채색이 허연 것들이 나오면 그날 조과가 좀 좋다.
움직인다는 얘기죠?
아, 이제, 이제부터는 조금 움직이는 게 좀 있을 것이다. 어, 채색이 짙으면 박혀있는 녀석에서 그 한두 마리 빼내면 잘 안 나오는데, 지금 왔다 갔다 하면 일곱, 여덟 시까지 하면 충분히 손맛 볼 수 있습니다. 지금은. 자, 자, 자. 서서히 기분이 제가 좋아지고 있습니다. 드디어. 시간이 압박에서 풀려나는 이 기분. 어, 내 주필도 내 못 잡으면 어떡할까 하는 이 걱정. 항상 매해 이렇게 걱정을 해요. 낚시를 하면서. 좀 더 큰 사이즈를 잡기 위해서 한 며칠 동안 제가 위쪽 여울을 좀 탐색을 했어요. 이, 삼 일 정도. 근데 뭐 여울마다 나오긴 나왔어요. 한두 마리씩. 근데 다 사이즈가 다 이렇더라고요. 그렇다고 마리수는 많지 않았고, 에, 같이 동행 출조하신 분들 말로는, 음, 저는 일찍 하고 철수를 했는데 한 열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조금만 있다가. 아, 이것들이 크진 않은데, 어우, 힘을 좀 많이 썼어요.
쫙. 잡을 데가 없네, 나는. 나는 앞뒤 바늘이 아주 이렇게 정바이트를 못하, 어우, 잡은 거 쳐주네요?
쳐주, 쳐드리죠.
<laughs> 어, 정바이트를 못할 때가 많아요. 하나는 여기 걸리고 하나는 여기 걸렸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공격적으로 따라만 오다가 불규칙한 액션 한 방에 툭 갖다 붙는 거죠, 한마디로. 그래서. 근데 조금 어두워지면 이제 정확하게 바이트 합니다. 그때는 먹기 위해서 아주 완전히 딱 바이트를 제대로 하죠. 그럼 남들은 이걸 이제 이렇게 잡은 걸 훌치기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. 아, 운 좋게 지나가다 바늘에 걸렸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거 분명히 뒤에서 먹기 위해서 또는 공격하기 위해서 따라오는 겁니다. 액션이 자기한테 딱 맞아야지 따라오지 아니면 절대 안 따라옵니다, 이거. 근데 여기가 이상하게 이렇게 두 마리 딱 잡잖아? 그럼 또 한 이삼십 분 뜸해. 정말 뜸해. 딱 두 마리 이렇게.
빠진 게 두 마리네요.
두 마리지 딱 연속적으로. 그것도 지금 잡은 것도 거의 연속적으로 딱 딱 그래 거의. 희한해. 근데 어디 가도 다 그래. 마리수가 없는데 가보면 딱 두 마리. 그러고 나서 약간 뜸하다 또 올라타면 만약에 움직인다 그러면 또 두 마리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예전부터 아, 쏘가리 거의 쌍으로 댕긴다, 암수가. 그렇지 않나. 큰 것들은 거의 백 퍼센트고 사자급 이상의 한 마리 나오면 바로 그 다음날 그 자리에서 또 나온다든지 아니면 그날 밤에 또 나옵니다. 그거랑 비슷한 사이즈가. 마지막 삼십 분. 삼십 분만 더 하겠습니다. 삼십 분. 야, 올라와라 좀. 개체수가 없네. 올라오는 개체수들이. 지금 반응할 때는 빵빵 때려주는데 원래. 오, 그 한 마리가 어렵네요. <laughs> 아까 나오는 기세로 보면 그 한 마리 금방 잡을 것 같았는데 택도 없는 소리네. 야, 그 한 마리 때문에 지금 거의 한 삼, 사십 분째 지금 퇴근을 못하고 있네. 야, 오늘 건너편에서 입질 없네. 희한하네. 원래 요 시간대 건너편에서 딱딱 때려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까 다섯 시 반에 놓친 게 아깝네. 자, 십 분, 십 분만 더 하겠습니다. 십 분.
오후 네 시에 필드에 진입했다는 뜻은 뭐 제가 이렇게 자신 있었다 이 뜻이었는데, 아, 너무 만만하게 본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목표했던 다섯 마리 중에 한두 마리 못했는데 그래도 뭐 손맛도 보고 재밌었습니다. 입질은 뭐 꾸준하게 계속 들어오고요. 아까 배들이 너무 많이 다니는, 다니는 바람에 조금, 음, 이제서야 좀 조용해지니까 녀석들이 이제서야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늦게까지 하면 한 여덟 시 반까지만 하면 충분히 몇 마리 손맛을 더 볼 수 있는 좋은 필드입니다. 바닥도 조금 이렇게 완만해서 걷기도 편하고 재밌게 낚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필드입니다. 아, 조금 일찍 철수를 해야 되겠죠. 그래도 어, 낚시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저희 위아래로 굉장히 많은데 방해되지 않게 조용하게 철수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아, 오늘 좋은 사이즈를 뭐 못해서 정말 아쉽긴 하지만, 아, 올 여름에 한번 단양권에서 좋은 사이즈 한번 보여줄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저의, 아, 거주지인 단양에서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 갑시다. 아우, 새끼 발가락 지난 게 이게 안 풀려서 그래요. 이게 안 풀려. 아우, 너무 차 물이. 그리고.